오늘은 성령충만, 지혜충만, 믿음충만, 칭찬받는 지교회라는 제목으로 저희 사도행전 6장을 함께 볼 건데요. 그래도 늦었지만 사도행전 6장 성경 다 같이 제가 여기 넣진 않았거든요. <clears throat> 6장 1절에서 7절만 좀 같이 읽고 나머지는 조금 나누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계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clears throat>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clears throat> 네, 저희 지금 이제 처음에 말씀 받기 시작하면서 조금 지나오면서 사도행전 1장부터 또 들어오고 있는데요. 벌써 6장을 나누게 됐어요. 6장은 사실 이제 오늘 저희 본문 읽은 것처럼 중직자를 세울 때 많이 말씀을 주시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초대교회에서 처음으로 중직자를 세우는 장면이에요. 이때까지는 사도들 중심으로 계속 사역을 하고 많은 제자들이 계속 일어나는 과정 가운데 있었는데 그래도 뭐 중직자라는 개념 자체가 없이 사도들과 나머지 평신도 이렇게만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clears throat> 하는데 믿는 제자들이 워낙 많아지고 또 그들을 위한 구제도 일어나고 또 저희가 봤던 4장 후반 5장 이렇게 보면서 또 헌금도 많이 하게 됐고 모든 소유를 나누고 통용하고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서 이거에 대한 분배에 대해서 지금 저희 오늘 1절에 본 것처럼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제자들이 너무 많아지는데 도움 받을 사람들이 많은데 이게 어느 한쪽에서 보니까 어느 한쪽만 너무 많이 주는 것 같고 자기들은 못 받는 것 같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이거를 이제 사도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사도들이 자꾸 거기에 얽매여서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중직자를 세우는 일인데요. 저희 그래서 <clears throat> 서론으로 볼 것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사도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였어요.
오늘 우리가 이제 말씀 제목을 나눈 대로 성령 충만, 지혜 충만, 또 믿음 충만, 또 칭찬받는 사람, 이것을 가지고 우리 지교회도 또 지교회에 있는 우리 개개인도 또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으로 세워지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게 일곱을 세우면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그렇게 얘기했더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이제 세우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도 지금 항공대 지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예배하면서 기도하고 있지만 우리가 어쨌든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보다 앞서거나 또 이것을 방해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그 부분을 제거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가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할 수 있는 그 응답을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의 이 시간이고, 이것을 진행할 때 다른 계속 투덜대던 그런 사람들조차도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한다는 것은 그들이 보기에도 사도들이 이 일에 매여 있으면 안 된다고 여겨졌는데 할 사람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어왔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도 또 우리 현장에서도 우리가 직접 또 말씀과 기도에 전무해야 되는 일도 감당해야겠지만 또 진짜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셔야 되는 우리 교역자분들 또 우리 담임 목사님 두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분들이 신경 안 써도 될 만큼 다른 부분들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큼 또 우리가 현장에서 또 교회에서 중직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참 소중한 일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할 때 이제 그 일곱을 세운 사람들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들을 세우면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 일곱 명의 이름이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 저희가 잘 아는 사람들은 스데반과 빌립이죠. 이 바로 뒤에 7장과 8장은 스데반 장이고 빌립의 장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이미 사도들이 계속 진행하던 전도운동에 그리고 그들이 하지 못하던 일들을 스데반이 하고 스데반의 일로 또 빌립이 하고 심지어 스데반의 일로 인하여 환란을 통해서 바울이 세워지는 7장이 스데반, 8장이 빌립, 9장이 바울이거든요. 엄청난 일이죠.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를 하는 부분을 넘어서 그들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고 믿음 충만한 중직자가 일어나니까 완전한 전도자가 세워지는 일이 일어나고 또 그 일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세계 선교가 진행되는 일이 지금 사도행전에 일어나는 가운데 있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우리도 이 안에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지교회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이 지교회 안에서도 또 우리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에 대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또 사도들이 세우는 부분에 대해서 순종하고 또 그들이 기도하고 안수하는 부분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 아까 이제 오늘 송준목님 생신이어가지고 하면서 저희는 결혼기념일이어가지고 방금 식사를 하느라고 조금 늦게 들어왔는데 이게 <laughs> 제가 이거는 이제 세연이 돌잔치 영상에 들어갔던 건데 이게 크리스마스 때 제가 연애 편지를 썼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근데 여기에 세상을 이기는 복음 실현 이거 기도수첩 내용이고, 그리고 제가 와이프한테 기도하면서 제가 기도했던 내용, 성령 충만하고 믿음 충만하고 지혜 충만하고 칭찬받는 자, 이거 제가 기도해주고 또 이런 삶이 됐으면 좋겠다고 했었는데 오늘 결혼기념일에 이 말씀을 나누게 돼서 <laughs> 제가 너무 깜짝 놀라는 와중이고, 와이프도 어제 제목을 보면서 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가정이 또 걸어가는 길 가운데서도 하나의 모토 중에 하나거든요. 성령 충만, 사실 되게 뭐 늘상 있는 단어들이긴 한데 이 6장에 정확하게 중직자의 모델이 무엇인지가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 믿음 충만한 사람, 지혜 충만한 사람, 그래서 칭찬받는 자. 하나하나 뜯어보면 간단한 것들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못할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 성령 충만 구하는 건 당연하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면 우리에게 믿음을 충만케 하시고 또 우리한테 지혜 주시고 그로 인해서 사실은 칭찬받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세워져 가신 거거든요. 그 일이 지금 우리들에게도 일어나길 소원합니다. 그렇게 이제 중직자가 세워지니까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거 조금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성경에도, 지금 여러분 성경에도 써 있을 것 같아요. 오른쪽에 작은 그 주석처럼 해가지고 연관된 구절이 나오거든요. 여기 써 있기를 사도행전 19장 20절, 사도행전 2장 47절, 제 성경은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사도행전 19장 20절, 저희 요새 사도행전 19장 계속 보면서 에베소와 골로새 보면서도 계속 보고 있는데 말씀이 힘이 있어 세력을 얻으니라 라고 표현하던 그 구절이고요. 사도행전 2장 47절은 사도행전 1장의 언약 붙잡고 <clears throat> 기도할 때 2장에 나타났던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현장이 변화되는 가운데 많은 사람이 날마다 구원 얻는 자를 더하게 하신다는 그 내용이에요. 그 일들이 이때 또 일어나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의 언약을 붙잡고 2장의 역사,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나오던 그 현장의 변화의 일들이 이 중직자들 7명이 세워지니까 그 일이 동일하게 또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도 3,000 제자가 일어나면서 현장의 변화가 계속적으로 일어났던 일들이 지금 여기서도 이 사람들이 말씀 기도에 전무하지 못하는 부분을 해결하려고 중직자를 세우고 이 중직자들도 분명히 그 일들을 감당하지만 사실은 스데반과 빌립이 했던 것처럼 분명하게 그 말씀과 기도의 사역도 동역을 했거든요. 그렇게 하고 또 제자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는 일을 하니까 똑같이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는 일들이 일어나고 심지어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리라 하니라는 응답들이 일어나는 현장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정말로 하나님께 구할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으로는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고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이 스데반이었다고 이제 후반절에 8절부터 15절에 나와요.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라고 나오고요. 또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라고 나오고, 결국에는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라고 표현을 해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 하나님께서 그 사도들을 도와서 또 사도들과 동역하면서 걸어가는 사람에게 그런 사람을 뽑을 때의 기준, 또 그렇게 뽑힌 사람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지, 사실은 그 12 제자들한테 처음 예수님이 불러서 하셨던 그 말씀이 이 집사들에게도 성취되는 순간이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하셨던 그 말씀이 너희들이 가는 곳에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데 기사와 표적이 일어난다고 했는데 사도들뿐만이 아니라 지금 세워진 집사들에게도 중직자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대청부의 중직자고요. 그리고 여러분은 항공대 지교회의 중직자예요. 그 안에서 이 일들이 우리한테 일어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거고, 그렇게 할 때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게 되는데 다른 사람들이 당하지 못하고 심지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걸 다른 사람이 보는 거예요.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라고 표현할 만큼 하나님은 이 일곱 집사를 축복하셨고 그 일들로 인해서 또 하나님은 전도운동의 한 축을 감당하게 하셨어요. 우리가 지금 걸어가는 <clears throat> 강단의 흐름 가운데서도 지금 아시아 전도운동의 한 축을 담당하는 골로새서를 보고 있는데 우리들이 또 항공대 지교회 안에서 우리들이 걸어가는 전도운동이 또 우리 교회와 또 대학 전도운동의 한 축을 담당할 줄 믿습니다. 기도 제목 나눌게요. 저희 계속 나눴던 대로 지속할 지교회 시스템 놓고 저희 기도하고 있고요. 237 5천조 민족과 Remnant 제자를 두고 기도하고 있고, 보좌의 축복을 누린 것은 오늘 말씀 통해서는 그 얼굴이 천사 얼굴과 같더라라는 것으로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늘 말씀을 저희가 그냥 사도행전 흐름 따라 가고 있는데 계속 보좌의 축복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것들이 계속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학교를 위해서, 항공대를 위해서 지금 60명 제자 전체 놓고 기도하고 있고, 지금 지부 그램 페스티벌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제가 어제 또 대경지부 올라온 것도 있어가지고 공유를 해드렸는데 이것들이 어떤 의미인지 확인하고 또 찬찬히 보면서 흐름을 탈 수 있길 바라고, 또 이번 주 목요일에 연합전도학교 또 한 달에 한 번 있는 거 벌써 또 돌아와가지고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그 목요일날 또 라이브로 또 함께 할 수 있는 축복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clears throat> 같이 함께 잠깐 놓고 말씀 잡고 기도할게요. 네, 다 같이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 충만, 지혜 충만, 믿음 충만, 칭찬받는 사람으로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 받는 지교회로, 또 믿음이 충만한 지교회로, 지혜가 충만한 지교회로, 또 칭찬받는 지교회로 하나님께서 세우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 개인과 또 우리 가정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워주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이 말씀의 성취가 일어나는 우리들의 현장이 되게 하시고 우리들의 가정과 우리들의 개인의 영혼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을 통하여서 전도운동의 한 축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